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설의 요리 티비의 대령숙수입니다. 자, 오늘은 또 종이 레시피를 갖고 어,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는데요. 어, 제가 한 이백여 편 정도는 초보 어, 용으로 해서 직접 음식을 만들고 그리고 뭐 영상으로 직접 예, 재료 손질부터 해서 조리하는 법까지 올렸었는데요. 어, 지금 시간은 이제 종이 레시피를 거의 위주로 하죠. 중간중간에 영상도 올라가겠지만 어, 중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종이 레시피, 저울, 그거만 준비를 하셔가지고 어, 이 조리법대로 그대로 예, 따라 하시면은 어, 거의 비슷한 맛이 예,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요, 어, 업소용에서 예, 밥 짓는 예, 밥 짓기인데 이제 압력밥솥에 예, 거의 짓게 되죠. 전기 압력밥솥도 예, 어, 사용을 많이 하고 그냥 일반 어, 압력밥솥을 많이 사용을 해요, 식당에서는. 그래서 어, 가정에서는 요새 쿠쿠나 뭐 쿠첸이나 이런 밥솥들이 잘 나와서 계량컵으로 해서 물만 맞춰주시면은 뭐 자동으로 되지만, 식당은 사실 압력밥솥 불 조정하는 거랑 어, 뜸 들이는 시간, 예, 요런 거, 물 맞추는 비율, 요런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뭐 참모님들이나 반모님들도 사실 어, 처음에 기본적인 거를 좀 잡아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쌀이 또 뭐 한 가지만 쓰는 게 아니고 여, 이것도 쓰고 저것도 쓰고 하다 보면 쌀이 또 묵은 쌀도 있을 것이고, 네, 햅쌀도 있을 것이고, 네, 중간 정도의 쌀도 있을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물 조절하는 게 약간씩 틀려요. 그래서 오늘은 업소용, 예, 밥 짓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밥이라는 게 업소, 업소에서 밥을 손님한테 낸다는 거는 찰지고 맛있게 내야 되는데, 어떤 집에 가면은 뭐 사실 된 밥도 나오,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은 너무 질어서 또 진밥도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업소용 찰진 밥 짓기 요 종이 레시피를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어, 서재에서 병아리들이, 어, 오글개들이 태어나서요, 지금 약간 삐약삐약거리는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참 쉬운 쌀밥 짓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백미만 가능하고요. 잡곡을 조금 섞었을 때는 물 조정을 약간 더 넣어 주셔야 돼요. 예, 그거만 좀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압력밥솥은 뭐 이십 인 용도짜리도 있고 삼십 인짜리도 있고 오십 인짜리도 있어요. 거기에 다 포함이 되는 거니까 이대로 만드시면 됩니다. 자, 백미. 자, 백미 일 점 육 킬로그램를 네, 저울에 달아서 네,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불리지 않고 할 때, 지금 보시면은 이게 불리지 않는 쌀을 밥을 할 때는 이렇게 들어간다. 자, 불리지 않고 세네 번은 세척을 해줘야 되겠죠? 네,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그리고 바구니 같은 데 받쳐서 물기를 살짝 제거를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 물 이 점 이 킬로그램. 네, 요것도 생수도 가능하고, 네, 수돗물도 가능합니다. 이 점 이 킬로그램를 달아서, 어, 압력밥솥에 네, 백미, 백미, 그 다음에 물 이 점 이 킬로그램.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타이머를, 뭐 타이머가 이렇게 있는데, 타이머를 삼 분, 네, 맞춰주고 스타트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은 불리지 않고, 예, 바로 찰지게, 예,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불린 쌀, 네, 하루 전날이나 한, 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불린 쌀을 이제 밥을 짓는, 예, 경우에 이렇게 합니다. 압력밥솥 준비하시고 백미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아, 또는 하루 뭐 전날 저녁에 불려놓은 쌀 이렇게 이 킬로그램를 준비해 주시고요. 요, 마찬가지로, 어, 물에 불렸으니까 요것도 체에다가 받쳐서 물기를 충분히 우선 한번 몇 번 털어주세요. 바구니에 받쳐서 털어서 빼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물이 있어서 이 위에 보시면 이 점 이 킬로그램인데 여기는 불린 쌀이기 때문에 일 점 구 킬로그램. 요것도 생수 또는 수돗물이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타이머는 삼 분이 아니고 이 분 삼십 초입니다. 네, 이렇게, 어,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조리법으로 내려가면요, 엄청 쉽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은 불리지 않는 쌀로 먼저 밥을 짓는 거. 자, 백미는 불리지 않고 세네 번 세척 후 체에 받쳐 물기를 한번 털어내고 압력밥솥에 넣는다. 여기에 위에 보시면 그대로 물 이 점 이 킬로그램를 덮고 뚜껑을 덮고 가스불을 켜주죠. 어, 업소 같은 경우는 간택기, 그러니까 가스, 어, 화구, 화구가 이 구 밸브짜리, 밸브가 네, 두 개짜리, 네, 밸브가 <clears throat> 이렇게 두 개짜리.
요걸 사용하시는데요. 처음에는 어, 올려놓고 뚜껑 덮고 추 올려놓고 그리고 두 개를 켜서 센 불로 켜주시면 됩니다. 센 불. 자, 이게 이제 압력밥솥에 추가, 추 뚜껑 위에 있는 추, 그게 이제 칙칙거리면서 돌기 시작하면 바로 불을 중불로, 예, 중불로 줄이고 타이머를 이때부터 삼 분을 눌러주시면 돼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타이머가 울릴 때까지, 예, 계속 끓여주시다가 타이머가 울리면 불을 꺼주고 자연스럽게 김이 빠질 때까지, 네, 뜸을 들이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예, 찰진밥이 완성. 뚜껑 열면요, 밥이 엄청나게 잘 돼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불리지 않는 쌀 밥짓기가 됐고요. 그리고 한두 시간이나 전날, 전날 불려놓은 쌀, 놓은 쌀, 예, 요거로 밥 짓기. 거의 보시면은 저녁에 퇴근할 때 밥, 쌀에다가, 예, 불려놓고 가시는 식당들이 많은데 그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똑같아요. 물에 한, 한두 시간이나 그 다음에 뭐 전날 저녁에 불린 백미는 체에 받쳐서 물기 빼주고 위에처럼 압력밥솥에 그대로 놓고 여기에 물 이제 일 점 구 킬로그램, 네, 채우고 뚜껑을 덮고 가스불 켜줘요. 똑같이 센 불로. 그리고 압력밥솥에 추가 칙칙거리면 똑같이 불을 이제 중불, 중불로 줄이고 타이머를요, 이번엔 삼 분이 아니고 이 분 삼십 초 눌러주세요. 그리고 타이머가 울릴 때까지 불을 켜주시고 타이머 울리면 불 꺼주고 자연스럽게 김이 빠질 때까지 뜸을 들인 다음에 뚜껑을 오픈하고 밥을 퍼주시면 됩니다. 이게 찰지거든요, 엄청은. 그래서 평균적으로 식당에 밥 똑같은 그 밥의 찰기를 맞추기가 굉장히 힘든데, 사실 그거는 거의 손대중으로 하죠. 네, 쌀 위에 손 잡고 손등 이만큼까지 물을 채운다. 네. 근데 이것도 뭐 손이 좀 큰 사람이 있고 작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네, 요거는 오차가 있어서 가끔, 어, 똑같이는 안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중량을 재서 쌀도 물량도 그리고 시간도 이렇게 맞춰주시면 항상 똑같은, 네, 밥, 그리고 손님들한테, 어, 찰지고 맛있는 밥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밥, 쌀도 그래도 기본적인, 네, 중상 정도 쌀을 써주셔야 되는데, 추천드리고 싶은 쌀은 제가 신동진, 네, 신동진 쌀을 많이 써봤는데 신동진 쌀이, 어, 밥이, 아, 쌀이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신동진 쌀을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어, 좀 비싸지만 여주 이천 임금님 쌀 같은 거, 네, 네, 그런 걸 써주시면은 밥이 훨씬 더 좋아요. 자, 주의할 거는요, 쌀의 상태, 처음에 얘기했지만 햅쌀이냐 묵은 쌀이나 아니면 중간 쌀이냐 이런 거를 한 번, 두 번 정도를 해보셔야 돼요. 쌀을 처음에 받았을 때. 그래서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으나 한두 번 해보셔가지고 물 조절, 예, 예를 들어서 일 점 구 킬로그램 잡고 불린 쌀로 했는데 밥이 약간 되직하다. 예, 그러면 여기에 이 킬로그램를 잡아주시면 되죠, 물량을. 예, 그리고 너무 질다? 예, 일 점 팔 킬로그램 이렇게 잡아주시면요, 항상 압력밥솥을 해도 똑같은 밥. 네, 그리고 밑에가 눌지 않는 정도예요. 지금 누룽지가 안 생기는. 예, 누룽지가 생기면 사실 업소에서는 좀 손실이 크죠. 그래서 누룽지가 안 생기는 방법, 예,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매장에 맞게 맛있는 밥을 지을 수 있습니다. 예, 요게 간단한 것 같지만, 어, 이거 하려고 저도 수십 번 밥을 하면서 지금 이 레시피를 뽑아놨기 때문에 굉장히 업소에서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또 이 시간에는, 어, 업소용 찰진 밥짓기, 어, 압력밥솥 전용 이렇게 돼 있어요. 만약에 가스밥솥이 있어요. 가스. 가스밥솥에도 사실 적용을 한번 시켜보시고, 그리고 물 조정만 조금 해주시면 되죠. 네. 그렇게 하면은 가스밥솥에도 아주 맛있게 나오, 나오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또 이렇게 영상, 어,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종이 레시피, 음, 그리고, 어, 가족분들한테 또 유용하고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레시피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